안녕하십니까. 신미나마타역에 도착했습니다. 한자로 표기할 때는 신수오역이라고 합니다. 후쿠오카 공항에서부터 구마모토를 거쳐 여기 미나마타까지는 약 한 200km가 넘습니다. 승용차로 달릴 때 우리 한국 도로 사정보다 조금 여의치 못해서 약 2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이 신미나마타역은 신간센이 내리놓은 곳입니다. 저 우리나라 고속철 KTX가 내리는 곳이죠. 미나마타에는 구 미나마타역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약 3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만은 미나마타의 경우 구역을 그대로 둔 채로 신역을 이렇게 세웠습니다. 이제 미나마타 여행을 시작할 텐데 여기서부터 약 한 3km 떨어진 미나마타 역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